할 수 있죠.
야 이거 반쪽짜리 이거 뭐 재료 없어서 투움바가 아니고 원움바 아니야 원움바?
드립 이씨.
굉장했어?
어, 진짜
음, 아, 왔다가.
안 맞아. 40이랑 2만 원.
양고기 추가해?
어? 여기 더 추가한다고?
양고기가 낭만이야. 양고기가 낭만이야. 양고기가 국물에 들어가면 맛있어.
와.
와. 와, 나이스.
술고.
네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.
야. 하늘에 조각구름 떠 있고.
뭐 한가 봐. 열심히 하고 말도 잘하고.
네.
사 먹어야 혀를 핥아. 이빨로 핥아. 야 이거 한 입씩 더 나와 진짜로. 살려줘. 시체가 있어요.
집안에 사고가 있을 거야.
위에 위에 혹시 아프니?
귀여워. 안녕.
아니야 이거 이거는 그냥 들어갔다 나왔다 먹는 거야.
화상 검증 해야 돼. 이게 아 왜냐면
그래도 그렇지.
물치 화이팅 하겠습니다.
또 먹네.
물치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하겠습니다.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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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화이팅!
이게 두 사람 나오는 거야?
음, 저, 저, 저거까지.
잘 나오네.
그 뭐임?
전두환이야 전두환.
덧다리 귀찮아가지고.
귀여워.
그래서 윤리적인 부분에서 이런 말을 해. 그리고 훈련이나 장애 예방 도구를 활용하는 거는 물리치료사.
경건한 마음으로. 아, 색깔 죽인다.
아유.
그.